십삼 번은 x제곱 플러스 y의 제곱은 삼. 그 위를 움직이는 점 A가 있대요. 그리고 직선 위를 움직이는 비씨가 있대요. 그런데 에이비씨는 정삼각형이 된대요. 그때 최대값은 하고 물어봤어요. 정삼각형의 최대값이 되려면 삼각형의 넓이는 밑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 이 이렇게 계산하잖아요. 그러면 밑변 뭐 정삼각형이니까 세 변의 길이가 같을 것이고 높이가 최대로 커지면 넓이는 최대가 되겠다. 그쵸? 그것을 머릿속에 아이디어로 두시고 원을 하나 그립시다. 그러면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삼 위를이니까 여기는 영 콤마 영이겠죠? 그 위를 움직이는 점 A가 이렇게 있을 거예요. A는 막 돌아다니는 거예요. 이 선 위를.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건 이 직선은 이제까지 우리가 계속 문제를 풀다가 익숙해져서 그런데 얘는 접선 아니에요. 접선이 되려면 이 원을 어, x에다가 이 루트 육을 대입했을 때 y값이 영이 나오면 되는데 x에다가 이 루트 육 대입했을 때 영 안 나오죠, y값. 그러니까 얘는 접선이 아니라는 거. 그 말은 직선은 원보다 이렇게 떨어지고 기울기가 양수이니까 이렇게 오른쪽 위를 향하고 있는 어떤 직선이 될 거예요. 여기까지 이해됐어요? 자, 그럼 이 직선 위를 또 B라는 점과 C라는 점이 막 움직이는 거예요. 서로 막 움직이면서 어, 넓이가 최대가 되는 정삼각형이 됐어 했을 때 멈추는 거죠. 그럼 과연 언제 멈출 수 있을까를 여러분들이 이제 고민해 보시면 되는 거지. 어떻게 되는 게 이 넓이가 최대가 되게끔 멈출까? 그건 이 A가 그리고 이 원 위를 돌아다니는 직선이, 아니, 이 원 위를 돌아다니는 점이 이 직선까지 이르는 거리, 그것이 최대일 때를 찾는 문제와 같아요. 앞에서 이런 문제 많이 했는데 이 A가 이쪽에 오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 직선에 수선의 발을 이렇게 내려요. 중심을 지나면서 직각이 되는, 되게 하는 그때의 점 A가 점과 직선 사이가 가장 멀 때죠. 그러면서 이 방금 그렸던 요만큼이 높이가 되게끔 그러면서 비씨가 이게 높이가 되게끔 조금씩 이렇게 움직여 주겠죠. 얘가 B고 얘가 C고. 그러면서 A, B, C가 이렇게 이어지면서 정삼각형이 되게끔. 그래야 높이가 최대인 정삼각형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이해됐어요? 오케이. 그러면 내가 알고자 하는 건 뭐냐면 이제 여러분들 이 높이만 계산할 수 있으면 되고 그 높이가 바로 힌트가 되는 거예요. 이 높이는 원하고 관련이 있는 거니까 우리는 이 원의 반지름을 알고 있죠? 그래서 이만큼이 루트 삼인 걸 알아요. 그러면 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거리만 알면 이 파란색 높이 부분을 알게 되는 거죠. 그러면 이 부분은 이 직선과 영, 영 사이의 거리니까요. 얘를 일반형으로 바꾸면 이렇게 되죠. 그리고 영, 영 사이의 거리가 얼마인지를 살펴보면 돼요. 그러면 이분의 절대값 마이너스 이 루트 육 이렇게 되니까요. 얼마입니까? 루트 이분의 이 루트 육이 되죠. 그러면 얘는 이분의 이 루트 십이가 되겠네요. 약분되면서 얘는 이 루트 삼 이렇게 얻어집니다. 이만큼이 이 루트 삼이에요. 그러면 나는 이 삼각형의 반쪽을 가지고 와보죠. 반쪽을 이렇게 가지고 왔을 때 이것의 높이가 삼 루트 삼이 된 거예요. 그런데 얘가 정삼각형의 일부니까 이것을 A라고 한다면 이것의 길이는 이분의 A죠. 그럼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려면 A를 알아야 되나, 되잖아요. 피타고라스의 정리 이용하시면 쉽게 구할 수가 있겠지. 그래서 A의 제곱은 사분의 A의 제곱 플러스 이십칠이다. 사를 싹 곱하니까 사 에이의 제곱은 A제곱 플러스 사 곱하면 얼마니? 백팔인가요? 그러면 삼 에이 제곱은 백팔이 되어서 A의 제곱은 삼십육이 되겠다. 그런데 A는 내가 거리를 두고 있었기 때문에 양수일 수밖에 없고 A는 육으로 결정이 되네요. 따라서 삼각형의 넓이는 밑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 이니까 이렇게 삼이 되고 삼, 삼은 구 루트 삼. 그래서 정답 오 번 체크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게 어렵지 않았죠? 앞에서 이 원과 이 직선의 거리가 최대이려면 중심을 지나는 직선이어야 된다. 요거 이게 많이 쓰인다라는 것을 여러분들 눈치를 채시겠죠? 네, 수고했어요.